네, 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. 오늘 2025년 7월 16일이고요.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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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 기다리시는 포드 익스플로러 입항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보자면은 일단 차대번호가 나오는 시점과 더불어서 18일 정도 될 거예요. 완납을 받을 예정에 있고요. 차량이 입항이 되면은 저희 평택 PDI에서 검수 후에 전국 전시장에 7일에서 10일 정도 후에 보내지게 됩니다. 네, 그 전에 제가 미리 차대번호를 보내드릴 텐데 그 차대번호로 보험을 가입하셔야지 차량 등록이 되고요. 저희가 도착하면 저희 팀에서 검수지 가지고 40분가량 다 검수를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번호를 한 10개 정도 뽑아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럼 원하시는 번호를 선택해서 번호를 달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. 우리 고객님분들 각자 취향의 니즈에 맞춰서 최고의 작품 약속드리겠습니다. 이제 정말 곧입니다. 곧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감사합니다.
There's a reason for my feelings.